오늘은 라우마 자비와 훈계 PV 트레일러 봐보겠습니다. 응? 고양이! 얘도 고양이 아니야? 발가락 너무 귀여웠는데. 다람쥐야! 너무 귀엽다. 귀에다 속삭이는 것 좀 봐.
환영받지 못할 손님이여. 왜 이 땅을 어지럽히나요?
선물을
이 기회에 반드시! 나는 이 땅에 남아 숲과 함께하고 달빛과 공존할래.
환영받지 못한 손님. 달빛과 공존한다고 한 것 같은데? 자막이 쓸모가 없다 오늘은. 어?
이건 매복이야! 젠장, 웬 짐승들이! 무례한 침입자여. 탐욕의 불길에 영혼을 불태우고 있군요. 달빛이 그대들을 몰아내고 고요한 밤을 되찾을지니
다른 게임 같아 느낌이. 원신 같지가 않아. 그냥 아예 어떤 애니 다른 거 보는 것 같아.
설의 달이 변하지 않기를.
부금 너무 좋다 이거. 저렇게 해가지고 싸우는 건가? 저게 스킬 중에 하나인 건가? 저렇게 되면? 오! 야, 사슴에서 이거 변하는 거 좋다.
다들 정말 고생 많았어. 달이 너의 용기를 기억할 거야.
켄타우로스라는 거냐고? 그냥 변신하는 거 아니야? 이게 켄타우로스가 된다고? 아, 여기는 동물들도 귀엽게 잘 만들어놨어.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이거 해야지. 나 이거 스샷 찍어놔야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완전 귀엽지? 너무 귀엽지? 이거 완전 원신 백설공주 느낌이야. 모든 동물들이 얘 주위로 모여가지고 얘가 얘한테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거. 이것도 스샷 찍어놔야지.
환영받지 못할 손님이여, 왜 이 땅을 어지럽히나요?
응? 너는 뭐야? 얘는 뭐야? 아, 부엉이구나 너는?
선물을.
이 기회에 반드시! 나는 이 땅에 남아 숲과 함께하고 달빛과 공존하리.
저게 달의 눈인 거지? 이거는 도대체 무슨 연출일까? 나 이거 아까 봐도 이거 차차차차 하는 거. 이거. 뭘까? 그냥 얘가 어떤 동물도 될 수 있다는 걸 뜻하는 걸까? 아니면 막 동물을 컨트롤할 수 있나? 동물들과의 교감 가능하다고?
이건 매복이야! 젠장, 웬 짐승들이! 무례한 침입자여, 탐욕의 불길에 영혼을 불태우고 있군요.
이 초록눈 하는 거 보면은 또 컨트롤하는 것 같기도 하고.
달빛이 그대들을 몰아내고 고요한 밤을 되찾을지니
배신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아, 자연이고 라우마란 말 아닐까요? 저렇게 해석하는 게 예쁘다.
서리 달이 변하지 않기를.
얘 뒤에서 벨 같은 소리도 난다. 얘가 아까 움직이니까 짤랑하네?
역시 자연스러운 전환.
<laughs> 다들 정말 고생 많았어.
새로운 동물 되게 많이 만든 것 같아.
달이 너의 용기를 기억할 거야.
아이, 좋다. 얘 너무 예뻐. 얘 너무 기대되는 캐릭터인 것 같아. 내가 물론 아무 캐릭터도 안 뽑기로 했지만 <laughs> 아, 물론 노드크라이에서 아무 캐릭터도 안 뽑으려고 하긴 했지만 얘랑 플린스랑 초록둥이 씨랑 한 30 명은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무것도 안 뽑을 거긴 한데 얘는 뽑아야 될 것 같아. 일단 앨리스 풀들 하려고 준비 중이긴 한데 얘는 뽑아야 될 것 같아. 아, 그냥 아니야, 아니야. 다 뽑는다는 건 아니고 일단 얘는 예 뽑아야 될 것 같다는 거야. 다 뽑는다는 건 아니고 가서 보긴 해야 되겠는데. 신규 리데임. 아, 그래? 고마워요. 앨리스 기다린다던 미니는 어디 갔느냐. 어림답지 6의 PB. 아기새는 미니가 앨리스 나오기 전에 무조건 하나는 뽑는다에 아기새 10만 원을 건다고? 하나도 안 뽑으면 나 10만 원 이기는 거야? 잠깐만, 나 만약에 앨리스 나오기 전에 하나도 안 뽑으면 10만 원을 이기는 거라고? 아, 저거는 좀 고민해 볼 만한데 얘들아, 저거 좀 고민해 볼 만한데 참을 수 있는지 않은지? <laughs> 그럼 일단 PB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슝!